인사하고
안 돼요. 엄마, 짱짜장 안 돼요.
아이고, 없네?
아이고, 아, 정강, 정강주?
아, 아니요. 어, 그럼 여기서 그냥 하지 뭐.
잠시만요.
어디 생각 써 있잖아.
하나만 가져오고 싶으네.
<laughs> 자, 여기가 간판 있지?
나빴다.
명성황후 유적관리소, 그지?
네, 사무소라고 써 있어.
어. 마이크 줘봐.
안녕하세요. KMC-TV 코리아 멘탈 컬처 어린부터 박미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아 멘탈 컬처 티비 어린이 리포터 한영기입니다.
형규야, 와 여기 진짜 자연도 좋다, 그치? 근데 여기 어디니? 명성황후 유적 관리사무소.
명성한영 이거요.
조심해. 우와, 그럼 여기가 근데 명성하면 우리 왕비님 아니야?
아, 손 다치고 또 다칠 뻔했어. 아. 그렇겠지.
여기 그럼 우리 왕비님 생가에 온 거야?
그렇겠지.
생가에 온 거야?
아!
우와, 근데 있잖아, 왜 명성황후야?
내가 어떻게 알아?
궁금하지 않나?
내가 어떻게 알아?
우리 이야기 할아버지께 물어볼까? 하나, 둘, 셋. 이야기 할아버지!
너는 왜 반가워를 안 해?
아, 손이 다쳐가지고 그래요.
아, 현규가
네.
네, 제가, 제가, 제가 이쪽을 잡아야 할 것 같아요.
손 이제 나가잖아. 명, 명, 야, 명성왕후요, 황후요.
왕후. 아, 황후, 황후, 황후.
현규야, 황후하고 왕후하고 뭐가 틀리냐?
네? 저요?
어.
어, 황후하고 왕후하고 뭐가 틀리냐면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알겠어요.
어.
왕후는 남자, 황후는 여자 아니에요?
어, <laughs> 그, 자, 아이, 큰일 날 소리 하네.
아, 그런가 보네요.
<laughs>
아닌데?
아니.
왕후나 황후나 다 여자요. 그냥 왕 하면 남자고, 그, 그 왕후, 황후, 후자 들어가면은 여자요.
그, 아. 아.
아이고, 참, 황, 황당한 말을 했네.
할아버지.
어, 근데 명성황후가 누구 부인이냐?
명성황후가
전 몰라요.
몰라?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겠어요. <laughs>
정순원철 고순
오.
고종 황제라고 이십육 대 임금의 부, 부인이셔.
아. 할아버지.
근데 왕후하고 황후하고는 많이 틀리는데 뭐가 틀릴까?
음, 그 황후는요, 왕후 밑에 있는 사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그네.
그냥 막, 막 틀릴, 틀리라고 생각하고 막 말해봐. 뭔 것 같아.
그러니까, 황후는 왕후 밑에 있는 사람?
응.
아, 황후는 왕후 밑에 있는 사람?
똑같.
아니, 진짜 제가 보기에는요,
까요?
응.
잠시만요.
황후는 왕보다 조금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뭐예요?
어, 간지러워. 아, 한쪽 손이었으니까.
어. 그러니까 왕이 있고 황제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황제가 더 높은 거죠?
그렇지. 어떻게 알아?
네?
어떻게 알아?
황제하고 왕이랑 비교하면 황제가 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엄연한.
너, 너, 너도 그거 이해 갔어?
네, 네, 별로.
안 갔어?
네.
황제가 더 높아.
아, 그거, 그건 알아요.
아, 그래. 그 얘기야. 그러면 황제 부인하고 왕의 부인하고, 황제의 부인은 황후고 왕의 부인은 왕후요.
알아요.
그게 쉬워.
아, 쉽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여자가 있어요. 그분이 누군가 하면 지, 지금 그렇지.
명성황후님.
우리나라에 스물일곱 분의 임금님이 계셨는데 왕이 계셨는데 그 중에서 부인들이 다 있었는데 그 부인들이 모두가 다 왕비인데 명성 왕후는 황후로 등극을 해.
네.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고종 왕이 고종 황제가 되기 때문에.
아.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여자가 누구다?
모양성황후님.
명성황후님.
명성황후. 이게 여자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높아 우리나라에서는, 그지?
네.
근데 여기가 명성황후의 뭐?
그러면
생가.
생가!
생가가 뭔데?
생가요?
응.
집, 그, 그, 나, 그, 막, 낳고 살던
집가. 맨 마지막에 집가고,
어, 집가요, 맞아.
그런 집.
그리고 날생.
어, 그러면, 그럼, 그럼 뭘까?
날생 집가.
근데 할아버지,
그래서 생가.
어, 그래.
살던 집.
여기요, 있잖아요.
응. 응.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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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 어떻게 왕후가 사는데 이렇게 차가, 이렇게 집이 작을 수가 있어요. 한 기와집 정도는 돼야지.
곁집이 아니라 이 뒤에가, 저 뒤에가 능이 있어요.
에?
여가 그래서 능현리요.
아.
그 능을 지키는 아버지가, 어, 종, 정사품, 정사품인가 그런데 여기서 태어났어.
네. 네.
근데 여가 생가냐? 이쪽이 생가냐? 너희들이 볼 때.
저쪽 아니에요? 이쪽인가?
북한 따라하는 중이.
뭐라고 써있냐?
이거 여기 같은데?
여기 같지?
네.
초가집으로 되는 거야? 가보자.
한번 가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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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저 말도 끝나기 무섭게요. 할아버지한테 질문 있는데요.
응,
예를 들어서 제가 명성황후였다면은요.
응.
저는 지금 어디에 있어야 돼요?
어, 여기, 여기 안내판 있네. 명성황후가 지금, 명성황후였다면 지금 어디 있느냐?
네.
남양주 해봐.
남양주?
남양주.
남양주 홍유릉.
남양주 홍류릉?
어, 홍유릉에 묻혀 계셔. 어, 여기 있네.
어.
어.
제가 거기에 묻혀 있어야 된다고요?
어, 그렇지. 명성황후라면 돌아가셨으니까 거기 묻혀 계시지. 지금 현, 현 위치가 어디요?
현위치요.
어, 그러면 생가가 어디요?
책 여기 있어요. 이 기와집. 와, 저기네?
어, 그러면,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응, 기와집 되게 많네. 어, 저거네요, 저거.
생가. 저기네.
어.
이, 여기, 여기는 뭐냐?
저긴 저거네, 저거. 누, 누나 저거지, 저거.
아, 야, 그러면 여기는 뭐요?
음. 뭐요?
여기는 소원바위라는, 소원바위 쪽이니까,
처음 봐 있죠.
이걸 보고 얘기해야지.
아니, 이걸 보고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민가마을이라고 써있어.
인가마을이라고 써서 어디 그렇게 써있어?
어디 있어?
근데 여기 감고당이라는 게 써있어요. 감고당.
광고장.
감고당이 당은 집당자예요.
음.
감고당이라는 분은 앞으로 역사에서 많이 나오는 분이야.
음, 음. 음.
저분은 한산 이씨요. 감고당이라는 그 감고당의 집 이름이요.
음.
어, 명성황후 생가 엄청
당호라고 그래.
음.
넓네요?
감고당이 여기 있네. 감고당. 감고당 어디 있냐?
아니, 생가 눌리겠어요.
아, 저게 감고당이구만.
한번 저 가볼래요.
감고당 먼저 가봐.
가봐요. 네, 가봐요.
그러니까 명성황후의 명성황후, 명성황후를 낳은 분이 누군가 하면은 누구야?
그 감고, 감고당.
감, 감, 그릇이 감고당 이씨.
응.
그러면은 명성, 그러면은, 와, 네.
아, 어렵지?
네, 뭔가 조금 복잡복잡하면서도 그러는데, 할아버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집이 어, 낳고 기르고 그런 곳이라 그러셨잖아요.
어, 어, 응,
근데 거기가 막 생각 그러는데 명성황님께서 아무리 초가집에서 태어나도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왕후 자리에?
어, 명성황후도, 명성황후도, 어,
당연한 거지.
우와.
저, 예전에는 초가집이었었는가 본데, 저 안에가 생가라니까, 거기는 기와집으로 돼 있겠지.
네.
이거 뭐,
근데 할아버지 이건
그 투
어,
뭐예요?
노래가 있는데요?
이건 뭐요?
우와, 재밌겠다.
여기 투 있다.
투?
어, 투 있어요?
곤장.
저기.
어떤 게 투요?
여기.
여기.
야, 투호요.
투호?
투, 투.
그거 던지는 거.
할아버지, 이번엔 저 뜬금없이, 아니 뜬금없이가 아니라 재밌게 도전할게요.
어. 아니, 그래, 그거 해보자. 저, 저걸 갖다 해야지. 형규도 하나 해봐.
네 개씩이에요?
아니, 이거 뭐예요?
몇 개씩이에요?
그건 뭐냐?
불랑새냐? 어, 불랑새다.
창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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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규야.
어, 어, 아, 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나 널뛰기 잘하는데?
아, 하나씩 해봐, 하나씩.
아, 널뛰기래. 아, 나 저 땅 따먹기 진짜 잘하는데.
야, 근데 그 가까운 데서라도 제발 좀 집어넣어봐라. 멀리 가지 말고. 너무 가까이 갔다. 거기,
아, 이쪽, 이쪽.
거기서도 안 들어가. 아, 어디 들어갔어?
봐봐. 저 여기요.
어디? 들어갔어? 어, 백 점.
아, 아까워.
백 점.
아니, 나는, 저, 아니, 저
나빠.
아니, 그,
땅 따먹기 진짜 잘해요.
이거 뭐예요?
이건, 이건 뭐, 이건 뭐요?
이거 뭐예요?
아, 이런 거 봤는데? 예전,
곤장!
포장치기?
어?
곤장!
곤장이 아니라, 곤장이 아니고, 형틀.
아, 아, 미안. 모장치기, 포장치기?
이거 곤장책이라 써있는데.
곤장치?
무거워. 내가 한번 들어보지.
예!
내가 파란 다섯 개 한번 들어보지.
네, 화이팅!
어.
하나.
아, 자, 아, 자기, 아, 자, 아, 누나 나와, 내가 한번 들어보지.
태장틀인데 곤장이라고 그러네. 곤장은, 곤장은 조그만한 걸 곤장이라고 그러는데.
아닌데요? 이거 막 벌 주는 사람 막 치는 건데?
아우, 팔이랑 같이 들어보니 진짜 무겁다.
어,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건 태장이요.
저요, 저요.
음.
이야.
여기 엎드려 놓고 묶어놓고,
아, 나 저 땅 따먹기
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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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저, 한국민속촌에서 이렇게 해봤다.
진짜 잘하는데. 별로 안 무거운데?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근데 저기, 저건 뭐냐?
저거요?
널뛰기, 저 땅 따먹기, 이거 땅 따먹기.
저 사방치기.
어, 사방치기 안 해?
땅 따먹기.
네, 저 이거 저 해놨어요.
어,
아, 뭐, 아니, 이게 땅, 이게 너무 넓어요, 이게.
어,
너무 넓다.
응.
이게 칼이 충분해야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이게 이만, 이만한 돌이 있어야 되거든.
됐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이크 주세요. 네, 아, 돌 여기
네, 그 맞아요.
어.
있어요.
네, 그만한 돌이 있어가지고.
도, 돌이 있어가지고 던져가지고 발로 차가지고 가는 건데,
네.
할아버지, 우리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해봐?
일.
일단, 잠시만요.
응.
자, 잠시만.
너 너무 잘래? 너는 줘.
해봤냐? 이런 걸 너들이 안 해봤잖아.
저 해봤어요.
해봤어?
네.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응.
오, 육, 칠, 팔, 구.
팔, 구.
응, 응.
합시다.
너 던져, 빨리.
일단 일로 하고.
손 밟아도 괜찮아. 땅이 너무 넓으니까.
그러니까. 아, 자, 잠시만, 팔, 팔 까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이걸 쫙 이렇게 하면 탈락이.
응. 그러면 탈락.
저도 할래요. 전 이번엔
<laughs> 근데 그 놀이방 지점 약간 다르네. 나 할아버지 잊어버렸는데. 그래, 맞아. 제 말로 깨금발로 가야 돼. 어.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봤는데, 그 여자, 이거 여자애들이 하던 거야, 이게. 이거, 이거 우리는 사방치기라, 무슨 뭐라 그러냐?
아, 지워야 돼. 아니, 아니, 이걸.
이거 뭐라 그러냐?
이거 사방치기.
어, 사방치기라고 했었어.
응.
할아버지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가면서 감고, 감고당,
땅땅도 아니네.
아이고.
아, 어.
감, 야, 명, 저, 미소야, 저 감고당은 이렇게 봤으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딱 한 번만 가봐요.
아니, 거, 뭐, 뭐 어떻게 하자고? 감고당 가보자고?
이거 한 번만 해보세요.
이거 해보자고? 해보라고?
네, 한 번 한번 해봅시다.
할아버지가 어떻게 해? 이게 여자들 하는 건데.
아니에요. 저도, 아니, 할아버지, 노력해서 못될 게 없어요.
야,
사람은 노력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 여기다 놓, 그 밖으로 나가도 괜찮아?
아, 밖에 나가면 탈락이야.
아니.
아, 할아버지.
자, 자, 한, 한 번에 들어야 될 건데.
<laughs>
잠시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아이, 근데 이거 노는데 정신 빠져가지고, 저기 뭐 하냐?
네?
저기 뭐 해?
가봐요. 아, 굴렁쇠다.
가보자.
나도 한번
아, 이거
굴렁쇠?
굴렁쇠.
진짜.
와, 훌라후프.
그거 훌라후프잖아.
비켜봐봐. 나 저 훌라후프 저 못해요. 한번 해볼까요?
이게 굴렁쇠라고 해야지.
하나, 둘, 셋.
한번 해봐요. 아!
야, 그거를 밑에다가 대야 돼.
어디요? 어떻게 해요?
현규야, 그 중간에 대면 안 되고 밑에다 삼분의 일 밑에다 대야 돼.
할아, 할아버지 저 줄넘기 해도 돼요?
줄넘기 어딨어?
저기 있어요.
못하겠어, 이거 어떻게 해요?
저기다 저 던지는 것도 한다, 저.
여기가 굴렁쇠야. 미안한데.
어, 됐어.
할아버지 저 굴렁 할래.
가. 저거 뭐 하나 보고 생가로 가자.
저 줄넘기 한번 해볼래요.
응, 응. 이거, 미소야.
아, 저 아빠 줄넘기 신이지.
미소야, 이거 네가 들어야지.
아, 차차. 아니, 저 줄넘기 좀 하고요.
줄넘기 한다.
아빠 줄넘기 신이지.
저 못하는데?
해봐.
아, 아,
아빠 줄넘기 신인데?
아니, 줄넘기 못하면 안 되는데.
아빠 줄넘기 진짜 잘해요.
아, 저 줄넘기 좀 해요.
어.
근데 발 걸리는 게 문제지.
그러니까 걸리지 말고 해야지.
좀.
해봐.
아야야야! 아, 아, 존나 힘들다. 아, 할아, 할아버지 여기요. 한번 해볼게요. 케이엠씨티비의 자존심을 걸고.
에이, 이거 자존심 걸지 마. 못할 것 같아.
맞아.
해봐.
하네.
어, 하나. 현규 해봐.
아, 웃겨.
아, 저 진짜 못하는데요?
현규 못해? 근데, 근데 명, 명,
아니, 아니, 저, 아니, 할 수는,
할아버지.
명찰이 등짝으로 넘어갔어.
아니, 몇 번을 하는데 저 진짜 못해요.
이거 네가 들어. 이거 할아버지 주지 마.
저 진짜 못해요. 저,
할아버지가 그거 들고 다니는 리포터냐?
신선이, 아니, 저 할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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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다쳐서.
할아버지 저 손 다쳐서 못할 것 같은데.
할아버지, 이거, 이거, 이거 하세요?
응. 이거, 이거 할아버지는 말이야. 너들 이거 명성황후 생가하는데, 아이, 나 주지 마. 현규를 주든가.
승규야, 이거 좀 들고 계실래?
아, 한번, 한번 도전해보지 뭐.
도전! 자존심 걸고 해!
아니, 지금 자존심을 못 가는데, 진짜.
할아버지, 근데 줄넘기는 몇 살 때부터
어.
잘못할 수도 있어요.
하셨어요?
할아버지 줄넘기 언제 했다고 했어?
네. 아, 내가 다시 한다. 어휴,
얘는 툭하면 이걸 나를 줘. 너는 했잖아.
어휴, 진짜.
어떡해. 아우, 저, 어, 팽이치기도 있네?
응?
어, 팽이치기 뭐 없어졌다? 아, 팽이치기 해도 좋았는데.
됐어.
이십 번 했어요, 이십 번.
이번에도 그럼 잘한 거야.
그만해요, 그만해요.
응.
아, 너무 미치겠어.
아니, 지금 팽이치기가 있나? 팽이치기 한번 해봐야 하는 건데.
감사합니다요.
그럼, 그러면
팽이치기 한번 해봐야 되는데.
네.
저기 뭐 하나 가봐야지.
네, 엄마야.
이제 생가로 가기 전에 뭐 하나 한번 가봐야지.
어, 좋아. 진짜 팽이치기 땅도 없다.
거긴 뭐라고 써 있는 건 없네. 뭔 집일까? 강고당은 아니고.
이게 뭐예요?
아, 이건 입춘대길, 입춘대길이라고 뭐, 입춘,
윤가집인가?
어!
지금 전통 혼례식장 안 하는구나, 오늘.
어, 윷놀이다.
윷놀이?
응.
유시 뭐예요?
유수로 전복이요. 유수로 점을 본대, 어디다 던져가지고.
여기다 던지면.
그럼 어디, 어디다 떨어지면 뭐요? 독에 걸로다가 보는 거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도 한번 해볼래요.
그거 현규죠?
현규야, 나 이거 가지고 있어.
그 마이크는 너들이 들은 거지. 내가 들어?
Yup, yup, yup.
응. 어떻게 하는 건데?
야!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딱이요. 이 안에 떨어지, 이게, 저, 밖에 떨어지면은 낙후당이요.
You can see me, my time is now. It's a pressure signing. You can see me, my time is now.
잘 던져, 성의껏.
딴따란딴. 딴따란딴.
어허.
딴따란딴.
됐다! 나 뭐예요?
딴따.
뭐, 네가 봐.
뭐예요?
아니, 니는 몰라?
어디 가요?
어디 보자.
칠.
아니, 할아버지한테 물어야지. 뭐요?
도,
이게 그,
개다, 개.
도, 개.
개, 개, 이게 개고.
나도 할 거야.
아, 잠깐만, 눈 세번 다 던졌잖아.
그런데 이게 점을 보기 위해서 윷가락을 세
개.
세 번 던진대.
번 던진 후에 표를 찾아보라고 돼 있어. 저야, 세 번 던져서
개, 개. 네?
네, 그건 저 알아요.
걸도 개가 나왔으면 여기에 해당되고 걸도 윷이 나왔으면 여기에 해당된다고 써 있어.
개, 개개개. 개개개인데? 아, 그래요? 개개개.
어, 그러니까 그 세 번을 잘 던져봐.
한 번.
초벌에 뭐요?
어, 개개개 어딨어요? 도, 개, 걸.
도.
어, 개개개.
아니, 도지.
왜요?
너 윷을 볼 줄 모르는구나.
오, 개개개 여기 있다. 도, 아, 맞네, 도.
어.
도하고. 아싸, 좋은 거다. 도, 도, 아싸.
개, 개, 개구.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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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도, 개.
응.
아싸. 도, 개.
도개.
빠사.
도개 도네.
도, 개, 도?
도개도 찾아봐, 어딘.
도개도, 도개도, 도, 도개도.
아싸, 아싸, 좋은 거다.
도, 어, 여기다.
아싸, 여기.
그 뭐요? 해봐, 해봐.
여러분! 아, 여러분. 큰 줄기가 거꾸로 흐른다.
여러분이 아니라.
큰 줄기가 거꾸로 흐르는 것은 어려운 환경을 포기, 왜요?
그건 줄기가 아닌데, 내가 볼 땐.
콧물 줄기네.
큰, 큰 물줄기가 거꾸로 흐른다.
그렇지. 응.
큰 물줄기가 거꾸로 흐르는 것은 어려운 환경을 표현하는 것이나 이것을 극복하면 성공을 이룰 수 있다.
똑같지?
이거가 큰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가서 등용문에 다다른 것과 마찬가지다.
아, 좋은 거네.
어, 진짜 똑같은데요?
괜찮, 괜찮으네. 어.
똑같.
그럼 어려움을 극복을 하면 큰 인물이 된다고.
여기 있다요.
할아버지, 전 이거예요, 개개개.
나! 나 어려움 극복하면 큰 인물 된대요.
생가로 가자. 생가로 가자.
네.
자신의 향상과 의지가 이루어진대요.
생가로 가자. 생가로 가자. 어디 가?
아, 다시, 다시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
그 알았어, 알았어. 저 팔 다쳤다고.
아이고, 죄송.
어.
할아버지, 근데 전통 혼례는 뭐예요?
전통 혼례는 구식 결혼.
아, 저거, 어, 저 여기 사진 있다.
어, 예식장 안 하고. 그, 어, 그, 이거 거꾸로 읽으면 안 되네.
아,
이건 또 똑바로 읽어야 되네. 초례청이라고. 처음에, <laughs> 처음 예, 예를 치르는 구식 결혼하는 장소인데, 여기는 기념품 상, 상이고,
음, 음.
안 돼.
가만 있어봐. 이리 들어가면 이게 후문이잖아.
아니, 이거는 후문이 아니고 명성황후 생강 들어간, 생가
저기, 저기 있다.
그러니까 생가 들어가는데 저쪽에 큰 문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들어간. 아니, 괜찮아. 일로 들어갑시다, 제발요.
아예 큰 문으로 들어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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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곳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거예요.
아니야. 그렇게 하면은 분위기를 몰라.
아니야. 드라마 맞대요, 어떤 분이.
아니, 근데 정문으로 들어가는 거야. 저건 감고당이고 우리가 다 알고 있어.
아,
일로 가라고. 응, 일로 들어가서 있네. 그래 들어가보자.
매니저님께.
어.
일로 들어가는 거 맞는 거예요?
편성, 편성국장이 일로 들어가. <laughs> 편성,
유후.
할아버지!
편성국장에서 일로 들어가래. 가만있어 봐.
할아버지, 제 말 맞잖아.
아니, 근데 옛날에 할아버지가 여러 번 왔는데 완전히 달라져 있네. 이 뒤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
그래요? 이 뒤에가,
어, 되게 완전.
아까 얘기했는데
음, 나,
음,
능이 있다고 그랬어.
완나.
그 어디 설명문 있을 거야. 능이 뭔데?
여기요?
어.
그 왕국 같은데?
음,
산소가 능인데.
아, 그래요?
왕이나 왕비의 산소를 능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명성황후 아버지가 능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었어.
아, 음.
그걸 이제 어, 벼슬을 줘가지고 여기 와서 능을 관리하게 돼서. 이건 무슨 나무냐?
이거요?
너 왜 이거는 놔줘?
아, 이거요? 저 이거 좀 거꾸로 돼가지고요. 근데 이놈 뭐예요?
어, 산수유요.
산수유?
아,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 산수유.
따면 안 되지, 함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야, 이거. 난 또 줄이랑 싸워.
그러니까 이게 저 질서가 있게 잘해야지. 대표로 보는 사람이.
죄송해요.
어, 산수유.
제가 한번 더 볼래요.
이제, 이제 꽃이 진다.
오, 예뻐요.
산수유 왜 텔레비전에서 선선하지? 어떤 아저씨가? 못 봤니?
앙장.
산수유 남자인데 참 좋은데, 남자에게 참 좋은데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네. 그런 그 방법이 없네. 그런 거 안 봤냐? 뭐 광고에 많이 나오는데.
아니요, 뭐.
아!
어.
아, 뭐, 많이.
천오십 뭐 산수유 어쩌고 그러던가.
아니, 설명을.
아!
저게 산수유예요, 저게.
아.
저게 산수유 열매야. 그럼 여기가 생가가 맞는가 보네.
집이 작다.
뭔가, 이게, 이게 옛날 집으로 치면 되게 넓은 거였어?
와.
어?
이게 옛날 집으로 치면 되게 넓은 거였어.
너, 넓은 집이지. 근데 일, 이, 삼, 사에서 사가 정사품, 종사품인데, 여기 저 명성 아버지가 사 등급 종사품이었었어.
네. 아, 낮은 거?
그러니까 높아 낮아? 낮은 편이지. 왕비로 따지면 낮은 편이지. 여기에서 그 일을 하다가 저 부인하고 결혼해서 감고당 이씨가 명성황후를 낳은 건데, 이런 걸 어디다 자세히 써놨을 텐데, 어, 감고당이 이쪽이고 민가마을이고,
네. 네. 키야. 여기 써 있는데요. 할아버지 여기 뭐라고 써 있는데.
생가다.
뭐라고 써, 어디 써 있어?
<clears throat> 이게 명성황후 생가 여기 써 있네요.
어, 써있네. 거기, 그 읽어봐야지. 아, 이제 뭐 정신이 나네. 첫째는 이게 뭐냐?
이거요? 행랑채?
어, 벌이다. 우와, 이. 내가 제일
아니, 이, 이게, 이게 뭔가 의미가 있어.
이거요? 명성황후 생가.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유형문화재 제사십육 호라고 써있는데요.
그렇지, 문화재잖아. 이거 좀 읽어봐.
아, 이거요?
어.
조선 제이십육 대 고종황제의 비 명성황후가 태어나서 팔 세까지 살던 집으로 천구백육십칠 년에 인명왕후의 아버지인 민중류의 부를 관리하기 위한 정말요 묘막으로 건립됐다고 그러네.
네. 천구백육십칠 년에 천육백팔십칠 년인데 참. 뭐라고 돼 있어? 너 하도 읽어.
팔 세까지 살았던 집이래요. 팔
어.
여덟 살.
세까지.
여덟 살.
음...
명성황후는 영주 군수 등을 지낸 민치록의 딸로 해봐. 너 밑에, 밑에 문다. 뭘, 뭘 알려줘야 되잖아.
명성황후는 명성황후는 영주 군수 등을 지낸 민치록의 딸로 열여섯 세의 왕비로 책봉되었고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으로 일본인에 의해 시해될, 시해될 때까지 소용돌이 속에서 사십오 세
음.
대화에
나이로 파란만장한 일생을 마쳤다.
음.
능은 본래 서울 청량리에 있었으나 천구백십구 년 고종 황제가 승하하자 경기도 남양주 홍, 홍룡으로 이장하여 고종 황제와 합장하였다.
끝.
아, 그것도 홍릉이 아니라 홍유릉이라고 써야 되는데 홍릉이라고 써놨네. 저거 또 못하네.
가.
그러니까 이 명성황후는 민치록의 딸로서 을미사변에 일본인에 의해 시해됐다는, 시해가 뭐냐?
시에 잡혀갔다는 거?
뭐, 몰라? 시해 몰라?
네.
칼로 이렇게 찔러 죽인 게 시해 당한 거야.
어, 저기 계속했었나봐요.
어?
<gasps>
인현왕후의 아버지
뭐 딴 얘기해?
그, 찔러 죽였다고요?
여기, 여기 여기 개집 있잖아요.
칼로. 이게 계집이 아닌데?
칠 년에 건립되었습니다.
뭐예요?
이게 굴뚝인데?
아,
연기 나오는 거.
아,
불,
그래요?
그래요?
선생은 명성황후의 육 대 조부로 직계의
불 떼면, 자, 이거 생각해요.
똑똑똑 들어갈게요, 명성황후님.
후손이 대대로 이 집에 살면서 묘소를 관리하였으며,
뭐라고 그래?
명,
명성황후는 민유중 선생의 오 대 종손인 민치록 선생과
무슨,
거기서 나오는 거 아닌데?
한산 이씨 부인 사이에 천팔백오십일 년 음력 구월 이십오일 이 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아니, 여기 밑에 스티커
사람 듣고 있었는데.
자, 왕.
어, 어, 집신이다. 저 작은 집신.
응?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작은 집시.
어, 거기 집집 매달리네.
할아, 할아버지인데 여긴 어디예요?
여기 살아 행랑채. 어디 들어가든지, 그렇지.
행랑채 머슴들이 살던 집.
머슴이나 하인들이 머물던 집, 방. 그 이제 여기가 이제 행랑채.
음, 음,
이게 이제, 이게 본채 안채로 들어가는 거네.
음. 이곳은 일제에 의해 시해된 명성황후가 태어난 곳이므로 경,
시해 소리를 잘 그 의미를 알아야 돼. 시해가 뭐야, 이제?
네, 시해된 건 아주 어렵게.
네?
시해가 뭐야?
시예요? 시의회?
아니, 시해.
시해.
시해?
아까 했잖아.
어,
아, 잘해야지 애들이
아까 그
이곳은 일제에 의해 시해된,
알아듣지. 칼로 찔림을 당해서 죽은 게 시해라 그랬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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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였어요.
어, 그거 잘, 아, 잘 알려줘야지. 너희들도 이해를 못하면 안 되고. 일제에 의해서 시해된 왕이요. 이거 참 분한, 분하지? 말만 들어도 일본 놈들이 찔러 죽였으니까.
네. 음, 얼마나.
자, 이 아내가 이제,
어머 깜짝아, 어머 어머 깜짝아, 어머 깜짝아. 이, 누, 누구세요?
왜, 왜, 왜 놀랬어?
아, 그러네요.
아니 갑자기 이 갑자기 갑자기
어떤 사람이.
하인이 장작, 장작, <laughs> 장작. 깜짝 놀라게 돼 있네, 원래.
아이고.
원래 깜짝 놀라게 돼 있네. 여기도 또 깜짝 놀래?
여기. 아니요? <laughs> 설마. 와, 밥그릇이다.
밖으로? 응.
보여. 아니, 할아버지 비켜주셔야죠.
근데, 응.
왜 제가 그냥.
근데 내가 저 뭐,
부엌. 음식을 만드는 곳으로 가능한 방안을 위해.
그거는, 그거는 알지?
아, 네.
부엌은.
어메, 할아버지.
설명 안 해도 되겠지.
할아버지, 들어가지 마시고 뭐예요? 안채. 주로 부인들이 거쳐가는 공간이라는데요. 너무 넓어요.
넓어?
와.
어.
나 이거, 여기서 나 살고 싶다.
자, 저기가 저 명성황후지?
네, 일 층, 아.
인사 한번 해, 미소가 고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지 못하지.
영상화원. 아, 절을 합시다.
그냥 안녕하시지 못하고 고개만 이렇게 숙이는 게 옳, 옳지.
절을 합시다.
응.
감사합니다. 일본인들에 의해서 지금 영상을.
그러니까, 어, 됐어, 됐어.
아, 아, 아.
세, 세상에서 제일 높은, 여, 여, 여성으로선 제일 높은 분이 명성황후 이 집에서 태어나셔.
아, 네. 근데 할아버지, 저기 잘 안 보여요. 저, 저분 얼굴께서.
얼굴이,
어머, 근데 너, 너무 고우시다, 얼굴이.
어, 몇 살에 시집 오셨다고?
열여섯 살.
천구백오십일 년이라는 건, 천팔백오십일 년이라는 건 잊어버렸지? 태어나신 게.
네. 어, 할아버지.
이상, 이장재 선생이 오십 년에 태어나고 한 살 아래요.
아, 할아버지 저 여기 불,
고, 고, 고종임금은 오십이 년에 태어나서 임금보다 한 살이 위요.
왜 이거 왜 안 보여? 할아버지.
근데 이런 걸 왜 자꾸 나를 줘?
아니, 저 좀 들어주실래요?
너희들 둘이 하는 거지. 내가 그거 들고 다니는 사람은 아니잖아.
저 좀 좀 들어주세요.
왜 들어?
아, 어, 어.
여기 올라가지 말라 써 있는데.
그래요?
올라가지 마.
여기 왜 올라가면 안 돼?
네.
어디든지 올라가지 말라고 해.
아 누나 대체 지금 뭐 하려는 거야?
근데, 아, 좀 조용히 좀.
아니 아니 나 진짜 아 저기 올라가면 안 된다고. 아 여기 있잖아.
그렇지.
제발
아, 좀 가만히
어.
좀 제발 들어가지 말라고 있잖아.
좀 있어.
어떡하라고?
사진 좀 보여주세요, 들어서.
보이잖아.
안 보여요, 밑에가.
아, 뭐가 안 보여?
안 보여요.
들을 수 있나?
아니
어?
아!
뭐 특별한 거 없어.
<laughs> 특별한 거 왜 없어요?
뭐가 있냐?
없어요, 아무것도.
내가 볼 때는 그거 저 장판인데?
아, 장판.
그냥 장판이잖아.
응, 가자. 저쪽에 뭔가.
생가, 여기는 마, 생가는 이렇게 전체를,
아, 누나, 내가 방향을 바꿔. 아, 팔 다친 것도 몰라?
네.
전체를 이렇게 보고, 전체를 이렇게 보고 이제 기념관으로 갈
아, 정말 나 여기, 아, 자리 바꿔.
아, 기념관이요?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 저긴 어디예요?
그래요? 어.
어, 여기
어디가?
곡간이 뭐예요?
응?
곡간?
곡간? 곡식 할 때 곡, 이게 곡식을 넣어두는 것을 곡간이라.
아, 쌀 막, 그,
어, 저 쌀 들었네.
아.
가만히. 부잣집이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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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가족들이 살았겠지.
음, 거실 같은데.
가족, 맞네.
거실 아니에요, 여기?
거실?
네.
가족들이 산대.
거실이 아니라 거소라고 해야 될 거지.
아, 거소예요?
거소.
여기는 뭐 조금 낡은 집이다.
가족들이 살았겠다. 장판이 이게 뭔데 들어가지 말래?
곰팡이 써있어요, 곰팡이.
어, 어머, 깜짝아. 어, 내가 독한, 우와.
어, 그치?
뭐,
우와, 우와.
뭐, 명상선생님 아니에요?
달인들, 또, 딱, 또, 딱.
어, 명성황후가 아니고, 저분은 어머니도 아니고, 거기는, 여기는 이제 그 일을 도와주는 사람들.
어머니. 뭐야?
녹슬었다.
여기는 헛,
이거는 헛간, 엄매양.
헛간. 어, 헛간.
헛간이다 해.
헛간에는 뭐 있어?
헛간에는 각종 여러 가지 물건을 넣어놓는 거.
쟁기 같은 게 있네.
네.
나가자. 이건 뭐,
우와, 이거 아예 저기 써있네. 죄송하지만 저기 좀.
다시, 다시 지었다고 써 있었죠?
사랑채, 바깥 주인이 거주하는 곳으로.
어, 바깥 주인이 거주하는 곳이면, 이제 여기에 이제 그 명성황후 아버지가 거주하시던 곳이라는 뜻이지.
아, 그렇군.
어, 어, 그럼 사랑채니까.
근데 별로 크진 않는가 봐요. 어, 저기 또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들어왔잖아.
어, 저기 또 있었구나. 네, 술었는데 저기 또 있네요?
아, 뭐가 또 있어? 들어왔지, 우리.
아니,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뭐가?
아, 일로 있었네, 또.
여기, 여기.
아니, 여기도 있었네요.
어디?
일, 여기, 여기, 여기 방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어, 거기 저, 이게, 와봐. 이게 행랑채.
어디, 어디요?
행랑채다.
어, 행랑채.
오, 이분.
뭐라고? 행랑채 써 있네.
아, 아니, 나, 제, 아우.
아이고.
대문 양속에 붙어있는 하인들의 방으로 여기에서 하인들이 농기계에는 새끼를 꼬고 가만히 찌는 일을 하였다.
어, 찍어봐. 카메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와도 봐봐.
안 보이는데, 나 여기?
카, 아, 카메라 찍어야 돼.
아, 카메라보다.
저, 저, 멋지네? 그 뭐하니?
아유, 누나 뭐 하는
집게기 사모?
우와, 집신도 하고요.
거야, 도대체.
응.
할아버지.
응.
<laughs> 어, 이건 뭐예요?
하이.
하인.
뭐 할까?
이건 여자 하인인데요?
응, 뭐 해?
아이씨.
어, 이건 막, 옷, 옷 막 면도실을 막 짜는 것 같은데?
어, 벼, 벼, 저, 벼 짜는 거야, 벼 짜. 별을 짠다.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아우, 신발끈 풀렸네.
별을, 별을 짠다.
아,
여기는,
아 신발끈 풀렸.
곡간!
누구 있어? 신발?
곡간!
저 하나 이거 묶어야지.
곡간 아니에요?
못 가냐?
곡간 아니세요, 이분? 아닌데, 이거 막, 그, 수건 한 푼만 주세요.
묶었는지?
맞지? 곡간? 아.
너 아버지가 알지?
곡간 맞으시죠? 아, 맞대요.
아, 눈이 왜 오늘따라 이렇게 간지러워.
현규야, 신발끈 풀러시면 누가 너 생각하고 있대.
그 할아버지가 하고 또,
생각하고 계셔서 그런가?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저긴 봤어, 봤어, 봤어.
아, 그건 우리 봤어. 턱걸이 조심하세요. 턱걸이인가?
턱걸이가 아니라 이건 저 문설주라 그래.
아, 뭔 소리 아이, 진짜.
문지방, 문지방.
와, 이거 되게 크다.
이거 뭐 하는 데일까?
여기, 여기요? 그냥 방.
근데 안 써놔서 모르겠네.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그 집에 딸이 거하던 데 같은데?
아, 거든, 아, 저기 써있잖아.
응. 뭐라고 써있어?
이게, 아, 아, 이거, 아, 그, 별당, 별당 막 공부하던데.
그러니까 딸이, 딸이 명성황후가 어린 시절 그러네.
어린 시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딸의, 아까 왜 어제 옛날 이야기도 동쪽에 집을 지어서 뭐 저거 있잖아.
우와. 네.
그러니까 딸이 하는 소당, 소당, 소당이라, 소당이라고 하는 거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와.
어.
와.
그러면 이제 여긴 다 봤지?
네, 아마도요.
근데 아니, 그리고 나오려고 그러는데 걸렸는 것 같아서.
네. 그러네요.
자, 그러면 잠깐 이제, 이제 저 마이크 끄고 이제 저 기념관으로 가면 될 것 같다.
걸렸네요. 안 걸렸네. 정말요? 기념관 고!
어, 어, 기념관에 볼 게 많지.
기념관은 어디 모르겠어요.
어이, 봐, 이 안에.